오늘 제가 아스날 대 울버햄튼 경기 프리뷰를 준비했는데 사실은요, 여러분 안 보셔도 됩니다. 예, 이 프리뷰는요, 제가 프리뷰 때 이런 말씀 처음 드리는데요, 안 보셔도 됩니다. 근데 우리, 우리 팬들만 그렇게 생각하는 게 아니라 모든 팬들이 그렇게 생각할 거예요. 울버햄튼이랑 경기하는데 뭘 준비를 하냐. 네, 그래서 저는 다른 식으로 접근을 좀 해봤, 해봤다는 거 일단 말씀을 드릴게요. 어, 경기는 이번 주 토요일에서 일요일 넘어가는 새벽 다섯 시에 에미레이츠에서, 오랜만에 에미레이츠에서 치러질 예정입니다. 벌써 여러분 matchday 식스틴이에요. 그래서 일단 경기 전적들을 좀 살펴보자면요. 이것도 제가 뭐 이걸 봐서 뭐해 솔직히, 그쵸? 중요한 건 여러분, 우리, 우리가 저번 경기랑 어떤 변동이 있었는지 위주로 보시는 게 좋아요. 우리가 지난 경기에 아스톤 빌라한테 지면서 우리 스스로가 어떤 변동이 있었는지를 살펴보는 게 중요하지, 우리의 지금 라이벌, 우리의 지금 상대는 울버햄튼이 아니에요. 우리의 적은 우리예요. 보실게요. 자, 일단 울버햄튼 여러분 영 승 이 무 십삼 패입니다. 영 승 이 무 십삼 패. 어, 한 번도 못 이겼고요. 승점이 이 점이에요. 이 점. 지금 여러분 프리미어리그 역사상 한 번도 못 이기고 강등된 클럽이 없어요. 다들 한 번쯤은 이겨보고 이겨보고 내려갔습니다. 그런데 울버햄튼은 아직까지 한 번도 못 이겼다. 근데 제가 봤을 때는요, 제가 맨유전도 보고 했잖아요. 이딴 식으로 하다가는요, 어, 역사의 이름을 길이 남길 것 같아요. 테이블 순위, 어, 이십이고요. 경기당 득점 영 점 오인데 전 이거 많이 쳐준 거라고 생각을 해요. 많이 쳐준 거예요. 경기당 실점이 리그 최하위입니다. 리그 최하위 이 점 이가 되겠고요. 엑스지 값 십삼 점 이, 이건 개뿔 말도 안 되고요. 엑스지 실점이 실점 순위가 리그 삼 등. 여러분 그럼 퀴즈. 엑스지 실점, 실점이 가장 기대치가 높은 리그 일 등 팀은 어디일까요? 퀴즈입니다. 번리. 어, 맞았어. 클린 시트를 보시면요. 클린 시트를 각 팀당 하나라도 이번 리그에서 하나라도 했어. 하나라도. 하나라도 했는데 얘네는 순위에 아예 없어요. 왜? 단 하나도 할, 한 적이 없거든. 봐봐. 지금 일 승도 못했잖아. 비긴 경기에서도 비겼던 경기가 뭐냐면은 토트넘이랑, 토트넘이랑 브라이튼이었나? 브라이튼이랑 비겼을 때도 일 대 일, 일 대 일로 비겼기 때문에 클린 시트는 빵개입니다. 그러니까 무조건 실점이 있던 팀이라는 거야. 실점이 있던 팀이고 경기당 유효 슈팅도 리그 최하위입니다. 제가 경기를 보니까 여러분 얘네는 골 넣는 사람이 없어요. 경기가 진짜 자기네들끼리 뚝뚝뚝뚝 끊, 끊겨요.
그 팀, 팀이잖아. 한 팀이잖아. 아니, 여기 다 사람들 프리미어리거잖아. 그러니까 여기에 있으면 사람이 퇴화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들더라고. 그러니까 뭐냐면 자기 축구만 해요. 그리고 내가 봤을 때는 득점, 득점 훈련을 아예 안 하는 것 같아. 쿠냐는 잘 탈출했잖아. 아, 탈출상 맞지? 진짜 탈출상이지. 여러분 보시면 우리가 경기당 실점이 지난 경기보다 영 점 일이 늘었어요. 경기당 득점은 일 점 구로 똑같아. 일 점 구인데 리그 이 등이거든요. 이게 뭐냐면 맨시티가 지금 리그 일 등이에요. 경기당 득점이 이 점 삼인가로. 그리고 실점은 지난 경기, 그러니까 아스턴 빌라전보다 영 점 일이 높아졌어요. 그래서 일단은 아직까지 뭐 클린시트는 일 위라는 거 일단 말씀드리고 넘어갈게요. 자, 그래서 제가 하고 싶은 말, 보약 같은 경기가 되길. 우리가 빡센 십이월 일정을 치르고 있는데 이번 경기는 말씀드린 대로 저번 경기 브리허 경기서부터 보약 같은 한 주가 되길 바란다는 거. 아직 피치로 돌아오지 못한 아스날 선수들 해놨는데 이거 풋몹의 기준이고요. 풋몹 기준이고 여기 사실은 이제 뭐 그 다 사이트마다 달라요. 사이트마다 다르기 때문에 라이스도 지금 사실 그냥 어, 못 나오잖아. 음, 일단은 풋-, 풋몹 기준에서 말씀드릴 선수들은 트로사르, 다우먼, 모스케라, 마갈량이스, 그다음에 칼라피오리는 옐로카드 다섯 장 누적이고요. 살리바, 하베르츠 이렇게 됩니다. 이번에 제주스는 나왔잖아. 제주스는 나와서 여러분 좋은 폼을 보여줬어. 제주스 이번, 이번 경기 때 나왔었어. 이번에 브리어 때. 요케레스보다 나, 낫더라. 어. 제주스가 제가 알기로 세 번인가 슈팅을 때렸거든요. 그 제주스가 때린 슈팅 세 번이 다 좋은 슈팅이었어요. 지금 그래서 제가 칼라피오리가 옐로카드 다섯 장이라 못 나온다고 말씀드렸는데 리그 카드 누적 현황 한번 보고 갈게요. 여기에 없는 선수들은요, 카드가 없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카드가 없는 선수들. 그러니까 예를 들면은 살리바 같은 경우에는 수비도 잘하면서 카드도 하나도 안 받았다. 진짜 살리바가 얼마나 좋은 선수인지 최근에 너무 막 그득그득 깨달아. 그래서 일단 레, 레드카드랑, 어, 옐로, 레드카드는 빵개고요. 옐로카드 현황 이렇고요. 그래서 수비멘디가 일단 세 장으로 칼라피오리 다음으로 많습니다. 그래서 수비멘디가 세 장인 것도 우리가 어느 정도 기억을 해놔야 돼요. 한 장 더 받았을 때는 우리가 대비를 해야지. 자, 그 다음 보시면 여러분, 제가 아까 울버햄튼전 말하면서 라르센 얘기를 계속했습니다. 여러분, 라르센. 그 얘가 에이스잖아요? 한 골 넣었습니다. 한 골. 리그에서. 음, 천오십 분에 한 골 넣는 선수예요. 저것도 여러분, 저것도 심지어 피케이입니다. 뭐냐고 이게 이게 어떻게 이게 어떻게 에이스입니까 여러분? 에? 아, 그러면 라르센 말고 다른 선수 없냐 이럴 수 있잖아요. 야, 라르센 말고 다른 선수 없어? 다른 선수? 다른 선수는 골 잘 넣을까? 여기는요, 약간 골을 하나, 하나씩 이제 너 하나, 너 하나, 너 하나, 하나씩만 딱 노나갖는 그런 사이좋은 스코어가 되겠습니다. 근데 봐봐, 라르센 혼자 에이스인데 페널티로 넣었어. 그래서 결론, 로테 돌리고 쉬자 우리. 저는 뭐를 오늘 중점적으로 볼 거냐? 오케이, 그 로테를 누구로 돌릴 건가? 자, 일단은 보실 거. 준수한 수비력이었다. 뇌르고르가 사실은 센터백도 할 수 있는 선수란 말이죠. 기대한 것보다 훨씬 침착하고 그 약간 노련미가 있었어. 노련미. 그 지금 지금 상황에서는 우리가 지금 센터백이나 뭐 못 쓰는 선수가 너무 많잖아. 부상도 많은데 칼라피오리도 카드 누적으로 못 나오는 상황이잖아요. 이럴 때 뇌르고르가 센터백을 볼 수 있다는 게 굉장히 우리는 좋은 일이라는 거. 그리고 또 우리가 놀란 게 있어요. 이번에 브리어 경기 보면서. 누구세요? 아, 당신들 누구예요? 지금 이번에 브리어 때 youth call-up이 네 명이 있었어요. youth call-up이. 그럼 봐봐. 여러분, 울버햄튼 때도 이런 라인업이 안 나올 것 같아? 말리 세먼 선수고요. 이천구 년생입니다. 참고로 우리 다우먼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 어, 생일이 이천구 년 십이월 삼십일일 생일이에요. 다우먼이. 그러니까 다우먼은 하루 늦게 태어났으면 이천십 년생이란 말이야. 그러니까 다우먼이 정말 어린 거예요. 그래서 이천구 년생인데 이 선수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 참고로 다른 팀에 소속되어 있던 적이 없었어. 그러니까 homegrown이 적용될 수 있는 선수라는 거죠. 이 선수가요, 라이트백과 센터백을 같이 설 수 있는데 주발은 오른발입니다. 주발 오른발이고요. 키는 백팔십오에 칠십이 킬로그램. 챔스에서, 챔스 이번에 뛰었잖아. 브리어전에서 십육 세 백이, 백삼 일에 데뷔한 걸로 아스날 역사상 수비수 중에 최연소로 출전한 선수예요. 발밑 수비가 좋고 또 빌드업 할 때는 굉장히 침착해서 어? 너 약간 제이에스 살리바야? 줄쿤데인데? 약간 이런 얘기를 듣, 듣는데. 그 다음 이, 이 선수는 여러분 저도 많이 봐서 많이 본 건 아니고 한 두세 번? 두 번? 토미 세퍼드 키퍼입니다. 아약스에서 작년에 아스날로 오게 됐습니다. 어, 이 선수 같은 경우는 이미 프로 데뷔를 했어요. 프로 데뷔를 지난, 지난 시즌에 이에프엘컵에서, 이에프엘컵에서 했는데 클린 시트로 데뷔를 한 선수예요. 잘 보세요. 유 십육, 십칠, 십팔, 십구, 이십 대표로 출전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연령별, 연령, 연령별 대표로 되게 많이 출전을 한 선수예요. 아약스에 있다 왔거든요. 아약스에 있다 왔는데 이천십, 이천이십사 년에 왔단 말이야. 근데 아약스에 있을 때도 잉글랜드 대표, 대표로 출전이 됐다는 거야. 그리고 형도 키퍼야. 발밑이 좋고, 그러니까 기술이 좋고 빌드업 좋은 현대식 키퍼 스타일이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 다음 선수 삼십팔 번 루이 코플리 선수입니다. 루이 코플리. 웨스트햄에서 일로 왔어요. 키는 작아요. 키는 백칠십오로 작은데 중앙 미드필더 겸 공격형 미드필더를 할 수 있는 선수고요. 이천육 년생입니다. 박스 투 박스, 박투박 미드필더 성향을 갖고 있는 선수라고 해요. 그 다음 볼 선수 여러분, 얘 키번, 키 먼저 봐주세요. 키. 저랑 비슷해요. 제가, 제가, 제가 백육십삼인가 사에 제가 오십이, 삼 킬로그램거든요. 그러니까 저랑 굉장히 비슷한 <laughs> 체형이에요. 심지어 수비수거든요. 내, 내가 살리바 옆에서 뛴다? 상상이 잘 안 가는. 양쪽 풀백을 다 볼 수 있는 선수고요. 윙백으로도 쓸 수 있는 선수입니다. 속도적인 부분이 굉장히 뛰어납니다. 이런 선수라는 거. 마지막입니다, 여러분. 예상 스코어 삼 대 영. 전 삼 대 영 할게요. 어쨌든 여러분, 제가, 제가 준비한 프리뷰는 여기까지입니다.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네요.